진짜 이번엔 붙자. 제발. 몇 번째야 진짜. 이제 붙을 때 됐다. 진짜로. 응? 칠카잖아. 겨우. 이건 붙어줘야지. 붙. 진짜 미... 제발 좀 붙자. 제발 좀 붙자. 제발 좀 붙자. 제발 좀 붙자. 아 진짜 찐막이다. 진짜로. 제발 그러지 말게. 언제까지 터질 거야? 응? 제발. 아, 브금이 없어서 그랬나? 프라토 비트가 안 나와. 아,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.
너가 직접 비트를 짜자.
오케이. 빠우 빠우 빠라바라바라 빠 씨. 이번엔 라모스로 갈게요. 하쿠나 마타타.
아.
샤니
풀칸 되겠다. 풀칸 안 되겠다. 칠카란 착오로 삼 점 구 카인데 터진다? 이거는 피파를 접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난 가끔 합니다. 간단하게 붙일 수 있는 건데 이게 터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.
이제 곁에요.
삐용삐용.
빠라빠라. <clears throat>
라모스 칠카 얼굴을 가려버리자.
람스 굉장히 잘 붙는 친구예요.
아니 씨발.
머리로 눌러버려. 간다! 라모스 칠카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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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빠!
Shut the
빠! 자, 지금까지 사 카를 네 번 정도 터진 것 같은데 넌 싸우자.
Wow. 음.